자, 요렇게 들어가 있네요. 근데 끝에 가서 그냥 빵 오네, 빵! 안녕하십니까. This is JINSANGDO. 오늘은 진상도가 드디어 정식 광고를 받았습니다. 우와! 이것입니다. 떡볶이를 참 잘하는 집 떡참. 떡참의 신메뉴 트러플 크림 떡볶이, 불마왕 떡볶이. 이 떡참이라는 회사는 찜닭 브랜드 두찜에서 만든 떡볶이 브랜드라고 합니다. 떡참 매장까지 제가 포터를 타고 직접 가져왔습니다. 저기 방문 포장으로 14,000원 이상 구입하잖아요. 그러면 2,000원이 할인된대. 가서 주문하고 한 10분 기다렸나? 했더니 이렇게 포장을 딱 해서 주시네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썩 들고 왔어요. 자, 떡참의 신메뉴 트러플 크림 떡볶이, 불마왕 떡볶이. Let's take a closer. 비닐 커버 뜯는 거. 자, 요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게 바로 떡참 신메뉴인 트러플 크림 떡볶이. 요게 불마왕 떡볶이. 이 불마왕 떡볶이 있잖아요. 요거는 불마왕 라면, 그 라면 회사와 콜라보레이션 했다고 합니다. 야, 이거 맵겠는데? 이거 보니까 메뉴가 완전히 극과 극이야. 하나는 부드럽고 강력한 매운맛. 자, 이것만 같이 먹으면 좀 그럴 거 아니야. 음료수가 있어야지. 음료수 하나 준비할게요. 자, 떡볶이에는 콜라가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콜라를 준비했어요. 이러는데 얼음이 그냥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씨. 그렇지 그렇지. 오, 아름다워. 오, 아름다워. 아, 이거 뭐냐? 이야, 호호호호호호호호. 트러플 크림 떡볶이 9,800원, 불마왕 떡볶이 9,800원. 자, 그리고 제가 방문 포장 있잖아. 2,000원 할인 받아서 총 17,600원이 되는 거야. 그런데 내가 좀 궁금한 게 있어요. 트러플이 뭐야? 트러플 나무위키에 뭐라고 돼 있냐면 희귀한 버섯류라고 합니다. 서양 송로버섯? 야, 이런 식으로 또 배워가네. 불마왕. 과연 맛이 어떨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트러플 향이 가득한 떡볶이라는데, 야, 오, 이런 맛이구나. 야, 일반적으로 먹는 그 크림치즈 있잖아요. 그건 좀 약간 뭐랄까, 약간 치즈 향이 강해서 좀 먹기가 좀 부담스러운 게 있는데, 아, 이거는 일반 치즈보다는 부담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이런 맛이구나. 약간 달기까지 한데? 소세지도 들어가 있네. 메추리알. 단무지 한번 먹어볼까? 야, 그렇다면 야, 떡볶이. 야, 이 오뎅 봐. 와, 술안주인데 이거. 와, 대박. 부드러운 거 먹다가 갑자기 이 센 게 빡 들어오니까 아주 입안에서 그냥 막 부글부글 막 난리가 나. 난리가 나. 극과 극의 만남이네. 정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이 트러플 크림 떡볶이는 이 누들 떡볶이가 디폴트로 딱 박혀있고, 불마왕 있잖아. 이거는 밀떡과 쌀떡을 섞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 섞어달라고 했어요. 이게 볼까? 이게 밀떡 같은데? 야, 이거 맛있다. 야, 불마왕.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 맵다는 느낌이 들진 않아요. 뭐 한 개도 안 매워. 이게 뭐가 매워. 그 매운 지수 측정하는 게 있잖아요. 그 스코필 지수. 아, 풋고추가 스코필 지수가 약 한 1500 정도? 그리고 할라피뇨가 2500에서 1만 정도라고 합니다. 아, 그 캐롤라이나 리퍼 있잖아요. 200만. 아, 야, 이거 <coughs> 너무 방심했네. 오. 아, 그 전에 불마왕 그 라면 있잖아. 그걸 먹었을 때 그건 그때 이렇게 안 매웠거든. 그래서 그렇게 안 매울 줄 알고 와궁와궁 입에 넣었어요. 그랬더니 세상에 이게 웬일이야. 너무 매워서 지금 정신이 약간 혼미해지고 있어. 첫 맛은 솔직히 그렇게 안 매워. 근데 끝에 가서 그냥 빵 오네. 빵! 이 트러플 크림 떡볶이 때문에 더 매운 것 같아요. 이게 완전히 사람을 방심하게 만드네. 그 다음에 그냥 훅 들어오네. 이래서 더 매운 것 같아요. 어우, 저 같은 맵찔이의 <laughs> 능력으로는 이거는 같이 먹어야 돼. 극과 극의 만남. 오, 맵고 단, 맵고 단. 그래서 이 지역을 맵고단이라고 할까요? 맵고단 지역. 요렇게 먹으니까 살 것 같네. 아, 진짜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여기서부터 먹는 거야. 매운 거 먹으면 바로 기절한다 하는 사람들은 그냥 요것만 먹는 거야.
그리고 맛도 뭐랄까, 동서양의 만남? 아, 이런 식으로 이제 혀가 적응이 돼가네. 아, 이렇게 해서, 아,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되니까 이제 덜 맵잖아. 일단은 맛은 좋아요. 맛은 좋고 무엇보다도 협찬이라서 너무 감사해요. 근데 매운 거는 <laughs> 다음부터 하지 말아야겠어. 한번 매운 거 즐겨보자 하시는 분들은 이 불마왕 떡볶이 그냥 빡 해서 그냥 빡 먹는 거야. 나는 고소하고 부드러운 거 먹고 싶다. 그럼 트러플 크림 떡볶이. 한 3명, 4명이서 같이 먹는 거라서 이 정도로 딱 펼쳐서 딱 먹으면 알아서 자기가 원하는 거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어우, 나는 요 중간 요게 요렇게 해서 먹으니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 아하. 왜 매운데 계속 먹게 되지? 자, 무엇보다도 이 메뉴를 만든 사람들 천재 같아. 트러플 크림 떡볶이로 방심하게 만든 다음에 바로 불마왕 떡볶이로 그냥 확! 자, 그래서 뭐 가족들 아니면 친구들 모여가지고 두 개 시켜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떡참에서 나온 brand new 메뉴 트러플 크림 떡볶이, 불마왕 떡볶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진짜 맵다. 아.